나는 다석을 이렇게 본다. 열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보천반원, 보천반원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천반원, 유교는 법원추원을 매우 중시한다. 근본에 보답하고 멀리 간 조상들을 쫓아간다는 뜻인데, 예나 이자나 유교는 조상을 섬기고 조상께 제사 지내는 일을 중시한다. 이는 신종추원, 법원반시라는 유교의 효사상과 상통하는 말이다. 다석은 조상에 대한 효도만으로는 모자라고 한 걸음 더 나아가 예수마냥 하느님께 효도해야 된다는 뜻으로 보천반원, 반원보천, 유종추원 등 새로운 사자성어를 만들었다. 다석은 유교의 효사상을 하느님 앞밖으로 확대 해석했던 것이다. 공자 맹자는 하느님을 섬겼는데 후에 유생들이 하느님을 멀리했다는 게 다석의 평소 지론이었다. 다석의 깊고 그윽한 말씀을 들어보자. 보천반원의 원이라는 것은 시작과 끝의 원인을 집어내려는 것을 말합니다. 시작을 집어내려는 것, 이것이 원입니다. 원시라고도 합니다. 시작을 따져보는데 하느님은 어떻게 있게 되었습니까? 천지가 창조되었던 맨 처음을 보았습니까? 하느님이 원 처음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하느님이 언제 어떻게 생겨났는지를 알고 싶어 합니다. 원시라면 너하고 나, 저것하고 이것이라는 상대적 존재의 시작을 따져보는 것입니다. 그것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주의 시작이나 종말, 인류의 시작이나 종말은 생각으로 따질 수 없습니다. 보천, 우리는 반원 보천으로 알려고 합니다. 전체를 알려고 합니다. 법원이 궁금하였는데, 즉 아들이 이제 혼인을 하여 자식까지 나와서 본을 알았다 하는 이 반시법원은 한정이 있습니다. 그러나 반원보천은 한정이 없는 전체입니다. 온 우주의 삼라만상을 좀 따진다는 것이 반시법원이고 반원보천이라고 하면 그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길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맨 처음인 참 하늘로 돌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이렇게 되면 문제가 없습니다. 그렇게 하기 전에 대동정의, 신종추원, 법원반시를 해야 합니다. 이것들이 대표입니다.
그렇게 해서 하늘을 향하여 맨 처음에 온 길을 가는 것입니다. 곧 하늘로 돌아가고 하느님에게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유교를 공부하는 사람은 신종초원과 보본반시를 해야 합니다. 이것들이 대표입니다. 그렇게 해서 하늘을 향하여 맨 처음에 온 길을 가는 것입니다. 곧 하늘로 돌아가고 하느님에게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유교를 공부하는 사람은 신종초원과 보본반시를 항상 생각합니다. 줄곧 이것만 생각합니다. 이것은 종당의 반원보천의 길로 고개를 듭니다. 영원히 이기는 길로 갑니다. 그러나 유교에는 이것이 없습니다. 보본반시에서 끝입니다. 머리가 잘렸습니다. 여공배향 빈탕한데 아마도 다석은 여민동락과 같은 사자성어에 빗대서 신조 여공배향을 만들었을 것이다. 그렇다면 여공배향은 공이신 하느님과 더불어 짝지어 논다는 뜻이라고 보면 무난하다. 그러나 다석은 이 사자성어를 조금 달리 풀이했다. 빈탕한 데 맞춰 놀이라고 시제를 적은 다음 한 대는 바깥, 허공, 시원한 곳이라고 풀이했다. 그러니까 빈탕과 한 대는 둘 다 하느님을 가리킨다. 다석은 빈탕 한 대이신 하느님과 어울려 노는 게 인생이라고 한다. 놀이는 제사라는 의미로 쓰고 싶습니다. 이 세상의 일을 잘 들여다보면 잠을 자고 일어나고 깨어 활동하는 것을 죄다 놀이로 볼 수 있습니다. 유희로 볼 수 있습니다. 세상에 나올 때부터 하느님 앞에서 어린이처럼 이 세상을 지나가면 말씀이 놀이가 될 수 있습니다. 죄다 유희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사람이 늘 말하는 유희삼매는 아이들이 놀이에 심취하는 것처럼 한 세상 취해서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즉 제사 지내는 것을 놀이로 볼 수 있는 것처럼 맞추어 놀이를 하자는 말입니다. 공여 배향은 곧 빈땅 한 대에 맞춰서 놀이를 하자는 것입니다. 지금은 유치원 때 일은 전부 잊어서 가깝게 느끼지 못합니다만 유치원 때를 돌이켜보며 공여 배향을 생각하면 빈탕 한 대에 맞춰 놀이가 어지간히 살이 붙고 피가 도는 것 같지 않습니까? 실감이 나지 않습니까? 빈탕 한 대에 맞춰 놀이를 인생의 결론이라고 한 것은 그 말에 맞춰 그대로 유희삼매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공배향이 인생이라는 게 느껴집니다. 하느님을 모시고 늘 제사를 드리기 때문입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